실패를 통한 성장, 좌절 속에서 피어나는 강인함, 나를 단단하게 만들다. 오랜 시간 공들여 준비했던 프로젝트의 쓰디쓴 실패, 제 모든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. 깊은 좌절감과 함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목까지 차올랐습니다. 밤새 뒤척이며 눈물을 쏟기도 했죠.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실패의 원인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다시 일어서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저는 놀랍게도 더욱 단단해지고 깊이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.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며 넘어질 때마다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는 발판이 된다는 것을 깨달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. 쓰디쓴 좌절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용기와 지혜를 얻었고 앞으로 어떤 시련이 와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.